올라 화요일 아침 길을 나섰습니다. 네, 5시 전에 깼는데요. 이 산골짜기 마을이라서 영상 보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 2시간 정도 영상 보내느라 씨름하고 이제서야 출발합니다. 한 7시 정도 되었는데요. 간밤에도 이 산골짜기 마을에 비가 내렸네요. 오늘은 조금 오르막을 올라가다가 그 다음부터는 등성이를 타고 쭉 view를 감상하면서 걷는 아마 몽환적인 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쪽을 향하여 쭉 내려가게 될 텐데요. 오늘은 한 28km, 아마 이번 주간은 이제 한 28km 내에서 걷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아마 주일 오전 중으로 산티아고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부행 까미노 좋은 길 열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의 가정에도 이 한 주간 좋은 길 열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시간 7시 한 20분, 한 30분을 걸어서 오세이브로라고 하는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아직 날은 밝아오지 않았고, 그리고 이 등성이 마을은 지금 새벽 안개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아주 몽환적이고요. 또 빗방울도 똑똑 좀 떨어지고 있는데, 이 환상적인 모습을 우리 교우들에게 보여드리지 못해서 좀 유감입니다. 파울로 코엘료가 이곳에서 큰 깨달음을 얻었다고 하는 그러한 마을인데요. 그 마을을 화면으로 보여주지 못합니다. 여러분 용서하십시오. 오세베이로는 좌우로 깊은 골짜기를 두고 있는 바로 그 정상에 있는 등성이에 있는 마을입니다. 그래서 바람이 아주 거세게 불고요. 또 풍광은 좌우로 정말 죽입니다. 오늘은 좌우로 이 등성이를 골짜기를 바라보면서 이 등성이를 걷게 될 것 같습니다. 갈라시아 산골 마을의 전경입니다. 갈라시아는 우리나라 강원도 같은 곳인데요. 대부분 좀 가난하게 살지만 그러나 영적으로는 풍요를 누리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린나레스 마을 언덕에서 남쪽을 향하여 바라본 풍광입니다.
어느새 안개가 자욱합니다. 몽환적인 숲속길을 걷고 있습니다. 모처럼 동녘 하늘을 바라봅니다. 구름 속에서 아직 태양은 보이지 않는데요. 그러나 그 view가 환상적입니다. 해발고도 1270, 이 알토란 말이 봉우리란 말인가요? 정상이란 말인가요? 정상에 섰더니 바람이 많이 붑니다. 예, 모자가 날아갈 것 같아서 지금 순례자가 모자를 꽉 쥐고 있네요. 마치 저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와우, 저 동쪽 하늘을 보십시오. 와, 환상적입니다. 오, 구름 사이에서 지금 태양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 알토도 산 로키에 해발고도 1270, 정상에서 바라본 동쪽 하늘입니다. 지금 시간 8시 한 40분, 한 2시간 동안 산 등성이를 타고 쭉 걸어왔습니다. 이 마을은 호스피탈이라고 하는 마을인데요. 중세시대 순례자들을 위한 병원이 있었던 그런 마을입니다. 지붕이 우리나라 강원도 너와 지붕으로 한 그런 곳이고요. 역시 이 산골 마을에도 예배당이 있습니다. 집들의 지붕이 야트막하고요. 예배당의 정면입니다. 산 등성이에 있는 집들의 지붕이 대부분 야트막합니다. 그 이유는 바람이 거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붕을 야트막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정상에 서면 설수록 더 낮아지고 엎드려져야 되는데 사람은 잘 그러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교회도 그렇고 또 정치판도 그렇고 정상에 서면 군림하고 큰소리치고 권위를 부리려고 하는 거죠. 그게 우리 인간의 실존적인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아버지의 동등됨을 버리시고 자기를 비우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자기를 낮추셨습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에서 정말 본받아야 될 것이 바로 주님의 낮아지심의 모습입니다. 발을 씻기고 섬기는 것, 그것이 오늘 교회 리더십들이 해야 될 일이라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이 산길을 홀로 걷게 하시네요. 사귀었던 친구들 뒤로 하고 철저히 오늘 또 홀로 이 길을 걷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음 주면 그리운 가족들도 보고 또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을 볼 수 있어서 절로 얼굴에 미소가 떠오릅니다. 여러분은 저를 보고 싶지 않습니까? 저는 많이 보고 싶습니다. 강단 위에서 여러분의 얼굴을 바라보며 함께 찬양하며 말씀을 전하는 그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소똥 냄새가 물씬 풍기는 폼프리아 마을입니다. 딱 길 중앙에 강아지 한 마리가 있네요. 순둥입니다. 이 동네는 개들이 많으네요. 아마 소를 치고 양을 쳐서 그러지 않나 생각합니다. 와, 대관령 목장 같지 않습니까? 안개비가 내리고 있고 바람은 많이 부는데 들어오는 풍광의 모습은 너무 평화롭습니다. 조금 전 언덕길 바에서 감자가 들어간 오믈렛이라고 할까요? 케이크 같은 것을, 그리고 커피 한 잔 든든하게 먹고 이제 출발했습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길은 한 12km, 오늘 걸어갈 길은 한 13km. 이제 서서히 서서히 저 아래쪽을 향하여서 평탄하게 걸어갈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일정은 한 25km 정도 무난한 길인데요. 대신 바람이 좀 거세고 조금 춥습니다.
풍광은 너무나도 황홀하고 멋있고요. 햇볕이 났다가 또 비구름이 몰려오기도 하고 변화무쌍한 그런 갈라시아 지방의 날씨입니다. 와, 살짝 나타난 무지개입니다. 언약의 무지개가 눈앞에 있네요. 감사합니다, 주님. 이곳에 있는 한 작은 예배당을 보십시오. 갑자기 말할 수 없는 감동이 밀려옵니다. 왜 저는 크고 웅장한 그리고 화려한 성당보다는 저렇게 작고 소박한 저런 성당에 감동이 올까요? 왠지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낮은 곳에 오신 주님의 마음을 저 작은 예배당에서 느꼈기 때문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안개비가 자욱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정말 갈라시아 산골 마을의 날씨는 변화무쌍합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요. 안개비가 싹 몰려왔다가 사라지고 무지개가 떴다가 또다시 안개비가 몰려오고, 와, 변화무쌍한 길을 하나님 걷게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오늘의 목적지 트리아카스텔라 이제 한 2, 3km 남아 있습니다. 바람이 거세게 불었던 산등성에서 내려와 좁은 숲길을 걷고 있습니다. 나무들이 바람을 막아주고 있고요. 조금은 평탄한 내리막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트리아카스텔라에 도착했습니다. 이름 그대로 세 개의 성이 있었던 마을인데요. 지금은 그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대신 이름에서 이곳에 옛날에 세 개의 성이 있었구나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목적지입니다. 오늘은 비교적 짧은 거리 25km를 걸어왔습니다. 그런데 변화무쌍한 날씨를 경험하고 또 해발고도 한 1310에서 여기가 610 정도 되니까 아주 가파른 길을 또 내려왔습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좀 편히 쉬고 또 내일 길을 걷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 싱글룸 하나를 예약해 놓았는데요. 욕실은 공용 욕실입니다. 그러나 혼자 좀 조용히 잠잘 수 있는 그런 룸을 하나 예약했습니다. 이제 그 숙소를 찾아 들어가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우리 성도의 가정에도 늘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기를, 그리고 그 은혜로 살아가는 축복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